아들이 갑자기 엄마 김치전 먹고 싶어 하네요. 솔직히 김치전 하면 밀가루 때문에 칼로리가 신경 쓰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부담 없는 오트밀로 도전해 봤습니다.
Wow.
밀가루 대신 오트밀로 만들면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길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오트밀. 칼로리는 낮은데 포만감은 높고 단백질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밀가루 대체용으로 진짜 딱이에요. 집에 하나쯤 있으면 다이어트든 간단 요리든 활용도가 엄청 높아요. 솔직히 이런 건 두고두고 써도 후회 없어요. 오트밀 반죽에 김치, 오징어, 야채를 넣어 부쳐줍니다. 바삭함은 조금 덜하지만 대신 담백하고 깔끔해서 부담 없이 먹기 딱 좋아요. 혼자 있을 때도 가볍게, 가족이랑 같이 먹을 때도 든든하게 진짜 좋다. 세상에 공짜는 없죠? <laughs> 김치전 만들어줬더니 아들이 군말 없이 설거지를 해줍니다. 가사일은 가족이 다 같이 나누는 거니까요. 맛있는 김치전 한 장이 이런 즐거움까지 만들어주네요.
Wow.
여러분도 더운 여름날 기름진 전 말고 부담 없는 오트밀 김치전 어때요? 제가 사용한 오트밀과 재료들은 아래 링크에서 만나보세요. 맛있게 건강하게 그리고 똑똑하게 오트밀 김치전 추천합니다.